협상의 주연 배우 손예진 씨와 현빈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영화의 한 장면처럼 멋지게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와, 카메라 플래시 세례가 엄청나네요. 인사드리고 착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협상의 주연 배우 손예진 씨와 현빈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분들이 엄청난 경쟁을 뚫고 당첨되신 분들이고요. 두 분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 이 코엑스를 오며 가며 지나가시다가 두 분이 온다는 소식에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일단 손예진 씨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손예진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협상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오늘 행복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현빈 씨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와, 야, 난리가 났네요. 예, 저희 목소리 잘 들리시죠? 두 분이 이제 영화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 해주실지 일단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고, 지금 뭐 엄청난 기대작인 것 같아요. 잠깐 예고편 영상을 봐도 많은 분들이 재밌겠다 이 소리가 절로 나오던데 어떤 캐릭터 맡으셨는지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예진 씨부터요.
네, 저는 하채윤이라는 인물이고요. 서울지방경찰청 소속 협상가예요.
네.
네, 자기 직업에 대한 직업 의식이 굉장히 투철한 사명감이 아주 뛰어난 그런 정의로운 인물입니다. 네.
하채윤 역할. 네. 그리고 현빈 씨 첫 악역 연기시죠? 이 작품이.
네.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 경찰청 외사과 거기에 상위의 랭킹이 돼 있는 국제 범죄 조직의 무기 밀매업자고요.
예.
지금은 이제 경찰과 기자를 이제 납치해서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 민태구라는 역할입니다.
네. 지금 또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두 분의 호흡, 두 분이 영화 속에서 한 장면에 한 작품에 출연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좀 서로 어떠셨는지, 뭐 이제 모든 촬영이 끝나고 개봉만을 앞두고 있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호흡 좋으셨나요? 협상이 잘 이루어졌나요? <laughs>
네, 협상이 잘 이루어졌는지는 이제 영화로 <laughs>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저희가 이원 촬영이라는 굉장히 색다른 기법으로 촬영을 했어요.
영화로 <laughs> 네.
실제로 얼굴을 마주하고 촬영한 게 아니라 모니터로 서로 동시에 생중계로 저희가 동시 촬영을 진행을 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저도 처음 경험하는 거라서 되게 색다르기도 했고, 또 우리 영화랑은 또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런 긴박감이 잘 관객분들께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현빈 씨는 어떠셨어요? 또 손예진 씨와 함께한 소감, 그리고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특별한 촬영이 많았네요.
네, 이원 생중계로 촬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처음 또 시도가 된 것 같고 그래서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뭐 yejin 씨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워낙 훌륭한 배우시잖아요.
네.
네, 많이 의지하고 찍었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두 분이 서로 어떻게 보면 참 리스펙하는 마음으로 예, 멋지게 작품을 또 완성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배우분들과 함께 두 가지 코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이름하여 협상이 궁금해 코너입니다. 사전에 질문들을 저희가 받았고요. 그 질문들 몇 가지를 추려서 저희가 추첨통을 준비를 했어요. 질문함에서 질문을 뽑아서 바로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먼저 손예진 씨부터 하나를 뽑아 주실까요? 자, 뽑아 주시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궁금한데요.
그 캐릭터 변신을 위해서 나 이런 것까지 해봤다?
좋습니다. 자, 캐릭터 변신을 위해서 나 이런 것까지 해봤다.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협상가 역할을 위해서
네, 처음으로 하는 경찰 역할이어서 사실 좀 부담이 됐어요.
그렇죠.
과연 제가 경찰처럼 <laughs> 보일 수 있을까? 그래서 그때 머리가 좀 길었었는데 머리를 잘랐어요.
머리를 잘랐고, 맞아요.
네, 근데 사실 감독님이 원하셨던 <laughs> 것도 아니고 다음 작품이 예정돼 있어서 사실 다음 작품에는 머리가 좀 길었어야 됐거든요.
예, 예, 영상에서. 예. 네.
근데
아,
그것을 위해서 자르지 않기에는 뭔가 제 모습이 저도 이렇게 경찰처럼 보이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더 경찰로서의 모습에 가까운 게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할 수 있는 게 머리 자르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음, 예.
<laughs> 그래서 잘랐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변신인데 사실. 예.
네.
아, 좋습니다. 손예진 씨는 멋지게 이 협상가 경찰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머리 스타일을 변신을 시도하셨다는 말씀이셨고, 현빈 씨도 혹시 이번 캐릭터를 위해서 이런 노력, 이런 변신까지 시도해봤다. 뭐가 있을까요?
저는 머리를 좀 길렀어요.
아, 머리를 기르자고요?
네.
<laughs> 네, 반대로. 예.
특별히 뭐를 했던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외적으로는 이제 뭐 분장할 때는 뭐 흉터도 좀 만들고 문신도 이렇게 좀 하고 했는데 yejin 씨처럼 머리를 자르진 않았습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외적인 모습을 조금 시도를 했고 다른 거는 캐릭터에 열중을 하셨고 좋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현빈 씨가 질문을 뽑아 주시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 나올까요?
자, 읽어주실까요?
이건 아까 하셨던 질문 아닌가요?
그렇네요.
그죠? 네.
손예진 씨와 현빈 씨는 협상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는데 어땠나요? 아까 뭐 제가 질문을 드리긴 했는데 그러면 이거 점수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조금 어색하겠지만 이건 뭐 많은 파트너분들이 함께 하셨지만 유독 마음에 맞았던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뭐 100점 만점에 점수를 주자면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요.
네네.
<laughs> 아, 뭐 몇 점이 만점이에요?
100점 만점으로 가볼까요?
먼저 대답하세요.
현빈 씨부터 답변해 주실까요? 예.
아, 100점 만점이에요.
예.
아, 90점?
90점. 굉장히 높은 점수.
아, 왜냐면 10점 많이 못 만났어요, 촬영할 때.
아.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마이너스 10점에서 네.
아쉬워서.
모니터로만 계속 연기를 같이 하고, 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니까요.
네.
뭐, 그 외에는 모두 다 좋았다는.
너무 좋았어요. 저는 오히려 이 지금 장르적인 거 말고 멜로나 로맨틱 코미디 같은 데서 다시 한번 만났으면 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진짜.
네. 네.
정말.
네.
그 말랑말랑한 그 애틋한 그런 작품 두 분이 또 출연하시면 너무 재밌겠네요. 예. 손예진 씨 90점 받으셨는데 몇 점 주실래요?
저는 100점.
아, 100점.
<laughs>
<laughs>
저는 100점이에요.
무조건 100점이다.
<laughs>
현빈 씨니까.
아, 저는 모니터로 연기했지만 그것도 좋았어요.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아, 현빈 씨는 90점을 주고 손예진 씨는 100점을 주고. <laughs> 좋습니다. 아니면 모니터로 서로 연기 호흡을 맞춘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멋지게 또 작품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볼게요. 하나씩만 더 뽑아볼게요. 손예진 씨부터 먼저 뽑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일까요? 자, 제가 읽어드릴까요? 역할을 바꿔서 손예진 씨가 인질범, 현빈 씨가 협상가 연기를 한다면 어떨 것 같나요? 이 질문도 많이 받으시겠네요, 진짜. 사실 저는 처음에 이 영화 소식 들었을 때 이건 줄 알았어요. 아, 진짜로 현빈 씨가 협상가고 손예진 씨가 인질범인, 아니 뭔가 좀 <laughs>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왜요?
어떠셨어요?
아까 어떤 인터뷰에서 그 질문이 나와서 저도 되게 색다르다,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긴 해봤어요.
네.
네. 사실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바뀐 게.
그러니까요. 왠지 악역.
<laughs> 네? <laughs>
<laughs> 재미삼아 이제 상상은 해보셨다는 말씀이시고, 현빈 씨는 어떠세요? 역할이 바뀌었다면?
인질범한테 잘 맞춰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너무 미인이고. 예.
태구 같은 능청스러움이나 이런 노련함으로 협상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또 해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예. 워낙 또 두 캐릭터가 다 매력적인 캐릭터라서 서로가 자연스럽게 또 그 상대 캐릭터도 궁금하고, 예, 매력을 느끼신 것 같아요. 자, 질문 하나 마지막으로 현빈 씨가 뽑아주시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일까요?
영화 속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는 대사가 있다면, 네.
아, 대사. 그래요. 뭐 워낙 많은 명대사들이 있겠지만 민태구와 하채윤을 딱 함축할 만한 그런 대사 기억이 나시나요? 어떤 게 있을까요?
작년에 찍어서 <laughs> 작년 이맘때쯤 찍어서.
<laughs> 그러니까 좀 가물가물하실 텐데. 예, 예.
근데 민태 뭐
저는 그 대사 기억나요.
예.
오늘 협상의 결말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그 예고편에도 나왔는데.
라는, 네. 네, 네, 네.
야.
<laughs> 되게 무서운 얘긴데 <laughs> 와 이렇게 얘기하죠.
딱
<laughs>
왜냐면 태구가 어떤 의도나 목적을 드러내지 않고 계속 협상을 하채윤 경위와 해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물음표 자체도 똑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네.
그 대사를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서 한번 잘 찾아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손예진 씨는 이런 대사 있더라고요. 아직 인질들 더 있어. 우리가 잡자.
다시 한번.
아직 인질들 더 있어. <laughs> 우리가 잡자. 네.
네, 그 대사가 되게 하채윤스러운 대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하채윤이라는 인물은 직업적인 그 사명감과 민태구로부터 인지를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절박하게.
절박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인지를 살려야 된다. 그래서 민태구를 우리가 잡자라는 얘기거든요.
무조건.
네.
예.
네.
좋습니다. 아무튼 하채윤의 명대사도 여러분들 잘 찾아보시고 또 기억해 주시고 많이 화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코너가 여러분들의 질문을 제가 대신해 드렸던 협상이 궁금해였다면 두 번째 코너는 협상이 필요해 시간입니다. 빠밤. 자, 지금 보드판이 나오는데 이분들이 적어주신 거예요. 뭐 원하는 나는 이러이러할 때 어떤 협상을 해야 되는 건가 좀 노하우를 묻는 질문들도 있고 뭐 여러분들에게 하는 바람도 적어주셨고 한 분당 배우 한 분당 두 개씩을 뽑아주시면 총 네 분이 되죠. 그 네 분을 이곳으로 모셔서 원하는 팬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직접 배우분들이 다 하나하나 읽어보시고 결정을 하실 거예요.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하나 뽑아주셨고요. 두 개씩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손예진 씨 하나 뽑아주셨고, 아, 두 개 뽑아주셨고요. 현빈 씨께서도 하나만 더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신중하게 뽑아주고 계십니다. 과연 어떤 협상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인가? 아, 한 분 한 분 다 읽어주시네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네 분이 모두 뽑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직접 자리에서 또 앉아주셔서 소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손예진 씨부터 하나씩 설명을 해주실까요? 뭐라고 적혀 있죠?
엄마랑 협상이 필요하다고.
엄마와 협상이 필요하다.
어머니랑 같이 오셨나요?
어허, 좋습니다.
이지인 씨.
어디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잠시 무대 한쪽에서 대기해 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읽어주실래요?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손예진 배우님을 너무 좋아하는 엄마. 딸이야 손예진이야? 라고 <laughs> 이지인님께서 살짝 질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 어떻게 답변해 주셔야 돼요? 어머님에게 손예진 씨가 뭐라고 말씀하셔야 됩니까?
아, 너무 감사드려요. 저 사실 잘못 받아들인 게 따님분이 절 좋아해서 엄마가 그렇게 봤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아, <laughs> 엄마가 손예진 씨를 좋아하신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하다고 밖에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까 따님이 나오셨어요? 어머님도 같이 나오셔야죠, 그러면. 예, 어머님도 나오시고. 예. 어머님 서운해하실 뻔했네. <laughs> 자, 현빈 씨도 하나 또 읽어주실까요?
네, 저는 추석에 외가에 먼저 갈지 친가에 먼저 갈지 남편과 협상이 필요합니다. 네, 박수연 씨.
어디 계세요?
네.
어디 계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예, 현빈 씨와 직접 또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제 생각엔
예.
뭐 제가 그 설 명절 때는 신정을 세시는지 구정을 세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한번 친가를 먼저 가시고 추석 때는 외가를 먼저 가시는 걸로 협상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아하. 아, 좋다.
네.
아, 아주 훌륭한 협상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설 때 어디를 먼저 갔느냐에 따라서 추석 때 어디를 먼저 갔느냐가 결정이 되겠죠. 자, 그리고 손예진 씨 이번에 제가 읽어드릴까요? 네. 일단은 성함은 김아름여울님이세요. 어디 계세요? 김아름여울 어디 계세요? 축하합니다. 되게 많이 쪽팔려 하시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본인이 쓰신 건데. 일단 무대 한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나는 직장 동료들과 점심 메뉴를 정할 때 협상이 필요하다. 괄호 열고 연기 천재 yejin 언니 협상 대박이라고 하셨습니다. 배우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메뉴 고를 때 뭐 서로 의견을 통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분?
네.
직장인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매일 이렇게 협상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유독 그날 먹고 싶은 음식이 있긴 하잖아요.
맞아요.
사람마다.
꽂힌 게 있죠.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유독 그날 무엇인가를 먹고 싶은 사람에게 좀 맡기고.
아하, 제일 간절한 사람.
네, 제일 간절한 사람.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제 그 다음 이렇게 순서대로 조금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게 좀 네, 공평하지 않을까요?
순서대로.
<laughs>
그러게요. 아, 역시 프로 협상가다운 말씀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제일 뭔가를 너무 강력하게 먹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그 기회를 주라라는 말씀이시고 그 다음에는 또 양보하시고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뽑히신 분인데 현빈 씨가 들고 계십니다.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아역 배우 천샘입니다.
아역 배우분 어디 계시죠? 천샘?
네. 손예진, 현빈 배우님과 작은 역할이라도 좋으니 같이 작품하고 싶어요. 제작진과 협상이 필요합니다.
<laughs> 어디 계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우리 또 배우를 하고 계시는 우리 학생이시군요. 자, 제작진과 협상이 필요하다.
네네.
글쎄요, 이거 일단 우리 배우분들께서 저 학생을 보시고 좀 느낌이 있다 하면은 <laughs> 제작진에게 어떤 추천을 하는 방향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분이 모두 당첨이 되셨는데 처음에 질문 뽑히신 우리 모녀 두 분 먼저 무대로 모실게요. 질문 먼저 뽑힌 모녀분 두 분만 먼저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와 손예진 씨 사이에 쓰시면 되고요. 자, 좋습니다. 일단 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니, 어머님이 그렇게 손예진 씨 좋아하세요?
아, 제가 갱년기가 와가지고요. <laughs> 그 한참 힘들고 딸아이는 외국에 있거든요. 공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영상통화가 계속 오면 제가 이 예쁜 누나를 계속 보면서 제가 그 갱년기를 극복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딸 전화를 안 받으면 엄마는 딸이 좋아, 손예진이 좋아 <laughs> 이러니까.
근데 얘기를
정해인 씨 보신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니, 농담한 겁니다. 이렇게 정색을 하고 그러세요.
<laughs> 일단 아니 근데 해외에서 따님이 영상통화를 걸었는데 손예진 씨 보느라고 안 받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님?
매일 오니까 전화는.
아, 전화는 매일 오니까. 알겠습니다. 따님이 물어보셨어요. 엄마, 나야 손예진이야 라고 물어보셨는데 어머님의 선택은?
그래도 딸이죠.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 팬 서비스를 여러 가지 좀 준비해봤는데 뭐 네 가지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셀카, hug, eye contact, 사인. 뭐 하실래요, 어머님? 에, 뭐라고? 뭐, 두 분이니까 하나씩 골라주세요. 예.
셀카랑
예, 셀카 한 번.
나는 hug하고 싶은데 안 돼요?
아, <laughs> 그래, 현빈 씨와 hug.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자, 우리 따님 그러면은 두 분과 hug를 먼저 갈게요. 아, 현빈 씨 안아주세요. 손예진 씨와도 안아주시고, 아이, 고맙습니다. 질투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그런 미모. 아, 좋습니다. 음악 뭐야? <laughs> 아, 좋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어머, 음악 뭐야? 셀카도 한번 찍으셔야죠, 셀카. 아, 따님이 직접 찍어줍니다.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먼저 찍으시고. 아, 어머님. 아, 좋아요. 자, 따님도 같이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환하게 영화 협상 대박나세요. 고맙습니다. 두 분에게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외가를 먼저 가냐 친가를 먼저 가냐 하신 분 어디 계시죠? 나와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영화 협상 잘 될 것 같습니까, 어머님?
네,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몇만 관객 예상하세요?
천만이래요.
1000만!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1000만 가야죠. 그래요. 예, 예. 좋습니다. 일단 그 누구의 팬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솔직히 말해서 저보다요, 저희 딸이 현빈하고 저기 yejin 씨 좋아해요.
예.
<laughs>
따님이 현빈 씨랑 yejin 씨 둘 다 좋아하신다고요? 어머님은 안 좋아하시는데 그냥 나오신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좋아한다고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두 분의 특징은 온 가족이 좋아하는 그런 배우 <laughs> 같아요. 예, 어머님은 어떤 팬 서비스를 원하십니까? 셀카 좋습니다. 셀카, 직접 셀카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따님 어디 계세요? 따님 나오세요. 싫다는데요, 따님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옵니까? 나와주세요. 조심조심 나와주세요. 계단 조심하시고 어머님이랑 따님이랑 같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어머님이랑 쏙 빼닮았네요. 네. 자, 셀카 찍으세요. 네. 같이 두 분 사이해 주시고. 야, 얼마나 이 행복한 셀카입니까? 엄마와도 셀카, 내가 좋아하는 배우들과도 셀카. 셀카라니까 셀카 먼저 찍고 찍어야죠. 예, 예. 자, 셀카 찍으시고 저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제가 직접 방향 바꿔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SNS에 자랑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영화 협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뽑히신 분 어디 계시죠? 세 번째 뽑히신 분, 나와주세요. 김아름 여울 씨라고 하셨네요. 아, 좋습니다. 네네. 자, 영화 협상 기대되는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두 분이 출연하셨어요.
두 분이 출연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나에게 손예진이란? 예. 아니면 나에게 현빈이란?
사랑.
사랑이다. 알겠습니다. 아, 사랑. 사랑스럽게 팬 서비스 해드릴게요. 뭐 하실래요? 셀카, hug, eye contact, 사인. 셀카, 역시 셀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들고 나오셨죠? 네, 셀카 찍어주시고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사실 현빈 씨와 손예진 씨 사이에서 사진을 찍는다는 거 굉장한 용기거든요. 예. <laughs> 그렇지만 이게 또 얼마나 큰 기념이 됩니까? 아, 좋습니다.
네네.
아, 동영상 찍으셨구나. 저도 한 장 찍어드릴게요. 네. 점심 메뉴를 뭘 먹을지 고민이시라는 분이십니다. 자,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배터리가 없어요? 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네네. 자, 영화 협상 9월 19일 개봉이고요. 개봉을 앞두고 쇼케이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드릴게요. 하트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트 포즈. 아, 그럴까요? 네, 반대로 알겠습니다. 우리 취재진 분들께서도 멋지게 담아주세요. 자, 세 분 모두 하트 포즈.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거 스노우 카메라라서 지금 현빈 씨 귀에 토끼가 예. <laughs> 아주 멋진 사진. 자, 그리고 또 마지막 우리 아역 배우라고 하셨는데 어서 오세요. 마이크 좀 주시겠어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배우로 이렇게 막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조금씩 활동하고 있고 지금 예중에 다니고 있어요.
아, 중학생이시구나.
네.
그래요. 이 언니 오빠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어요? 작품들을 보면서.
진짜 저도 그런 작품에 나와보고 그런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요. 어떤 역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오빠랑 우리 언니랑 같이 만약에 한다면 나중에.
저 진짜 작은 역할이어도 너무 좋은데 굳이 한다면 사촌 동생?
예. 아, 사촌 동생.
<laughs>
아, 그래요. 사촌 동생. 아주 재밌겠습니다. 자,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골라주시면 돼요.
너무 다 하고 싶은데 저는 남는 건 사진이니까.
남는 건 사진이니까 셀카?
<laughs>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직접 사진 찍어주시고 저도 한 장 또 찍어드릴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이쪽을 바라보고 찍어드릴까요? 네, 이쪽으로. 예. 아, 좋습니다. 수줍은 우리 또 여중생 팬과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굴을 너무 많이 깎았어요 지금. 예, 반 이상을 깎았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또 한 장 찍어드릴게요. 요거 방향 전환을, 네, 오케이. 자, 협상 꼭 봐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아쉽지만 또 두 분과 함께 하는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네, 포토타임. 네. 네. 관객분들과 함께. 네. 자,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인사 말씀 듣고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오늘의 아쉬움은 영화 관람을 통해서 달래보시길 바라겠고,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손예진 씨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협상 관심 가져주셔서 여러분들 덕분에 영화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개봉하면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빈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시간 갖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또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협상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추석 때도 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 시간 내셔서 꼭 극장 와서 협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